네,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제품 바로 퍼터인데요.
네.
네, 클리브랜드에서 나오는 이 컬렉션 시리즈 중에 이제 하나의 퍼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디자인이 가장 많이들 사용하시는 이 클래식한 디자인이죠.
네.
어떠세요? 프로님들도 이런 디자인을 많이 제일 선호하시죠?
선호하죠.
네.
굉장히 이제 좀 옛날부터 이제 나오던 디자인이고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좀 뭐랄까 약간 잊을 수 없는 그런 디자인이랄까요?
네.
예, 예. 그래서 많이 선호합니다.
안정감이 있고 가장 이렇게 앤서, 옛날 뭐 브랜드에서 많이 사용했던 디자인인데 가장 많이 전 세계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디자인입니다.
네.
그만큼 이 toe와 힐에 안정감이 있는 무게 분포가 있고 또 어드레스 했을 때 또 이런 이렇게 gooseneck 디자인이 상당히 이 핸드 포스트를 좀 편하게 해주기 때문에 스트로크하기 더 편한 그런 기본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디자인에서는 더 이상 다른 부분을 얘기할 부분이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으로 이제 페이스면 이 insert 부분을 이제 설명해드리면 일단 요 insert 부분이 이제 공이 맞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요 부분이 이미 특수 소재가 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요거 때문에 터치감도 좋아지고 공도 아주 굴리는 게 아주 잘 굴러가도록 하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공이 이 페이스면에 맞고 이 바로 굴러가지 않고 일정한 밀려가는 이런 skid 현상들을 잡아주려면 이 페이스면의 소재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런 skid 현상이 일어나면 실제로 스트로크 하는데 많이 좀 지장이 있죠.
지장이 아무래도 있습니다.
네네.
네, 거기 그 이제 skid 현상이 일어나면서 공이 약간 틀어지는 현상이 있는데, 요 지금 클리브랜드 퍼터 같은 경우 lie각이 아니라 로프트가 지금 3도라고 그러는데 이제 미들 혹은 이제 숏퍼팅에서 굉장히 강점을 좀 보일 것 같아요.
네네, 3도입니다. 맞습니다. 요즘 이제 솔 부분을 보면 이 프로님 말씀한 것처럼 상당히 자세하게 이제 이 스펙이 있어요. 저는 퍼터에게 스펙이 자세하게 된 건 이제 처음 보는데, 보면 lie각이 70도, 로프트가 3도, 전체 무게가 349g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전문가, 전문 웨지라는 거가 이제 표기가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생산 지역이 캘리포니아 지역도 이렇게 써 있고 할 정도로 그만큼 이렇게 대량으로 이렇게 신님만 대충 만든 퍼터가 아니라 아주 정교하게 밸런스와 무게와 로프트가 이렇게 측정된 거기 때문에 우리가 또 퍼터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면서 상당히 전문가분들이 사용하셔도 충분한 그런 스펙을 갖고 있다 보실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특히나 말씀하신 것처럼 전체 무게가 349g이면 가장 이상적인 이 헤드와 이 그립 이런 그 느낌의 밸런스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솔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일자 형태로 아주 다 돼 있습니다. 아주 여기 이렇게 무광과 유광이 아주 밸런스가 잘 돼 있고 클래식 넘버 1. 그러니까 이 모델명이 1번이에요. 시리즈가 여러 개지만 1번 디자인이고 콜렉션 시리즈라는 거, 리미티드라는 거 이렇게 나와 있고, 이 샤프트도 이렇게 스틸 샤프트가 되어 있으면 특히나 이 그립이 가장 좋다고 하는 윙 그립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잡아보니까 상당히 접지력이 좋고, 사실 이 윙 그립은 퍼터 그립이 별도로 많이 이렇게 교체들을 하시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브랜드에서 나오는 걸 빼고 윙 그립이나 다른 것들은 슈퍼 스트라이커나 이런 것들 많이 쓰시는데 윙 그립 이런 거 별도로 구매해도 보통 한 2만 원, 3만 원 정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시중에서.
예, 굉장히 가격대가 나가는 그립이죠.
그죠?
네.
근데 그게 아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윙 그립. 그래서 이 그립이면 그립, 헤드면 헤드, 또 이 스펙, 디자인, 이런 로프트 모든 것들이 아주 전문가가 만들었고 전문가용으로 나온 것처럼 아주 정교하게 되어 있으니까 이 정도 금액이면 조프로님 시중에서 이 정도 스펙의 브랜드의 스펙이면 대략 퍼터가 얼마 정도 시중에서 합니까?
이 정도 하면은 보통 한 30만 원, 40만 원까지도 갑니다.
예. 예, 좀 저렴하다고 해도 뭐 20만 원대 중후반일 것 같아요.
네, 제가 알고 있고는. 네, 그렇죠.
하지만 요번에 요게 한정으로 저희가 이제 사실은 이제 남은 수량이 얼마 없어서 굉장히 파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마 반의 반가격으로 알고 있어요.
네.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부담이 없어요. 여러분들 요번 기회에 한번 뭐 클리브랜드 한번 뭐 웨지들도 많이 선호하셨는데 퍼터 한번 써보십시오. 전문가 스펙으로 나왔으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가격도 저렴하니까요.
예, 예.
한번 써보시면 여러분들 퍼팅 하시는데 스코어를 줄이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클리브랜드의 컬렉션 넘버원 퍼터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